여호수아 일 장 일 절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여호수아의 시작은 모세의 죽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만약 모세가 아직도 죽지 않았다면 여호수아수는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널 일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공과는 모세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떤 사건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진격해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의 마지막 장애자가 누구였는가? 그가 곧 모세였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죽음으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그렇게 원했던 가나안 땅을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두 건넘, 다시 얘기해서 홍해 바다를 건너는 사건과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 이 두 사건의 유사성과 그리고 차별성이 어떤 것인지 먼저 좀 생각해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모세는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사람을 대표하는 그런 상징적 인물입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나안에 들어가는 일에서 마지막 장애가 되었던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여호수아야, 너는 일어나서 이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죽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죽음이 없으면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할 많은 점들이 있지만은 짧은 시간 때문에 제가 여기에 포인트를 주어서 함께 공부를 펼쳐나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이 여호수아라는 이 과목은 이 과정책에 이 작은 소재, 부제가 붙어 있는데 그건 다시 주신 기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다. 이런 내용이 이 속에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는 여기 담고 있는 이 부제처럼 우리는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첫 아담이 실패했기 때문에 둘째 사람이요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본향으로 갈 수 있는 길들이 우리에게 열린 것입니다. 여호수아라, 구약의 여호수아라고 하는 말은 신약의 예수라는 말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여호와가 구원자이시다. 예수, 여호와가 구원자이시다. 여호수아, 어, 이 여호수아 전에 호세아라고 불렀어요. 호세아를 모세가 여호수아라고 이름을 고쳐서 부르게 되는데, 아, 호세아는 그저 구원을 강조하는 이름이라면 여호수아는 여호와가 구원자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여호수아는 예수님과 같은 이름의 소유자이고 그가 한 일 역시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한 많은 것들을 예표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시면서 그들에게 지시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정결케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큰 일을 이루시기 전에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정결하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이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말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인 것을 보게 됩니다. 세겜집의 사람들을 속여서 할례를 받게 하고 시므온과 레위가 이 세겜 족속들을 다 멸절시켜 버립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이 말한 것처럼 내가 이제 나는 정말로 힘이 없는 존재인데 이 땅에서 내가 냄새를 피우게 되었다고 그가 그렇게 걱정하면서 그의 미래에 대하여 불안함을 갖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베델로 올라가라고 얘기하십니다. 내가 처음 너와 만나서 언약했던 베델로 올라가라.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그들이 먼저 그들에게 있는 귀고리, 뭐 코걸이, 부장품들, 또 우상들, 이 모든 것들을 다 땅속에 묻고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려운 사, 두려움이 닥쳐오고 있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는 야곱이 취했던 것처럼 자신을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먼저 너희를 정결케 하라고 말씀하신 그 의미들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지 될 것입니다. 언약궤가 먼저 들어갑니다. 유월절을 며칠 앞에 놔두고 정월 십일일 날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범람하는 요단강으로 들어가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언약궤 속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쓰신 십계명 두 돌비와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그 속에 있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법궤 옆에 그것들을 두었습니다. 법궤 안에는 오직 두 돌기만 들어있었고 지성소 그 법궤 옆에 만나 항아리나 또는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법궤를 운반할 때는 그것들을 법궤 안에 넣어서 운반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가 늘 아는 것처럼 쌍방의 언약이 아니라 일방적 언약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할 만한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과 어떻게 언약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언약하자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분께서 언약의 내용을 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같이 쌍방에 앉아서 이 조문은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런 언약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신 언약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고 어쩌면 하나님의 존재와 같은 두 돌비, 바로 하나님의 십계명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사건 이후에 바로 이 성소를 중심으로, 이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불러내셔서 가나안까지 가는데 빨리 가면 뭐 일주일, 열흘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사십 년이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됐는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의 불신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바다를 건너서 광야로 그들을 이끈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을 시내산에서 한 이 년 동안 훈련을 시킵니다. 율법을 반포하시고 또 여러 가지 제도를 세우시고 성막을 짓게 하시고, 그래서 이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드디어 준비가 돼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지 되는데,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을 들어갔다 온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불신을 나타내고 돌아서는 바람에 그들은 그 뒤로 삼십팔 년을 더 광야에서 살아야 됐습니다. 이 년 만에 들어갈 수 있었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하고 가르치는데 이 년을 족하게 보신 거예요. 이 년 동안이면 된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데리고 가나안을 들어가려던 하나님의 계획이 인간의 불신으로 인해서 삼십팔 년이나 늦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다시 주신, 다시 주신 기회다. 두 번째로 주신 기회다. 이런 부제를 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두 번째 기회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존재의 상징인 법궤를, 그리고 그런 하나님과 언약한 우리 인간들을, 인간들의 모습을 나타내는 어떤 것들을 그 법궤 안에 담아가지고 그래서 요단강에 들어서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앞장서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법궤 안에 있는 십계명 두 돌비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그것은 첫 번째의 돌비가 아닙니다.
그건 두 번째 돌비예요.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모세가 그 돌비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쓰셨던 그 돌비를 깨뜨리고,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법궤 속에 들어있는 이 돌비는 두 번째의 돌비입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과 언약하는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과 언약하는 한편의 대상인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쓰신 하나님의 존재의 상징이요 하나님의 성품이요 하나님의 뜻인 두 돌비를 없앨 수밖에 없는, 깨뜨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의 모습이 하나님과 언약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참 모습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만나 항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큰 손을 펴셔서 애굽에서부터 그들을 건져내시고 기적으로 홍해 바다를 건너시고 광야에 왔습니다. 그러나 정월 십사일 날 유월절에 떠나서 이월 십오일이 되었을 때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먹을 것이 떨어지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 만나입니다. 우리를 광야로 불러내서 다 죽게 하려고 하느냐고 아우수치는 그들, 하나님에 대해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돌아서고 반역하고 불평하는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버리지 아니하시고 참으시면서 만나로 그들을 먹이신 하나님. 우리 언약하신 하나님은 그런 인간들에게 두 번째의 돌비를 만들어 오게 하시고 친히 손으로 써주시는 그런 하나님. 사십 년 그 불평하고 그렇게 배역하는 그 백성을 끊임없이 새벽마다 만나로 먹여주신 하나님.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뭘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도 계속해서 반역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그 반역의 사건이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그들을 그 반역했던 이백오십 명이 지진을 통해서 땅속에 묻혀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 모든 광경을 목도한 백성들의 반응은, 야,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잘해야지 되겠다. 우리가 너무 잘못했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은 무엇라고 얘기하냐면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을 먹어, 먹어치웠다고. 하나님의 백성을 먹어치웠다고 그렇게 불평하고 대적합니다. 사실 모세는 인기가 많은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을 세우시는 일에 있어서 선거를 통해서 하시지 않습니다. 인기 있는 사람을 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임명해서 지도자를 보내십니다. 초라한 목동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면 그가 왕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으면 그가 엘리야를 대신해서 선지자가 됩니다. 뽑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임명을, 임명하시고 그 다음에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 사이에서 인기몰이에 의해서 선출된 지도자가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낙하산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모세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인기가 없었어요. 오히려 아론은 모세에 비해서 백성들이 좋아했습니다. 그가 백성들이 아우성 칠 때 금붙이를 가져오라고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불러낸 신이라고 그렇게 백성들의 비율을 맞추는 그런 지도자였기 때문에 아론은 좀 더 백성들에게 더 모세보다는 인기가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또 선지자의 글에도 이런 말씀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리더십의 문제로 반역을 일으키고 복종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왜 지팡이를 가져오라고 그랬는가? 열두 지파의 두령들에게 지팡이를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지팡이는 어떤 거예요? 음, 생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른 나무입니다. 지팡이는 마르고 단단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죽었단 얘기예요. 죽은 나무를 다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그것을 하루에 하룻밤을 이 깊은 이 어둠 속에 하나님의 성막에 둡니다. 그랬더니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혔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부활의 의미입니다. 부활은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이 전제된 것입니다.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열한 지도자들은 실제적으로 마른 막대기와 같은 지팡이와 같은 그런 죽은 존재들인데 그들은 그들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살았다고 아우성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아우성칠 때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회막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죽은 존재입니다. 돌로 치려면 쳐라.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진정한 죽음을 경험한 자만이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났다는 얘기는 아론은 그의 죽음을 인정하는 지도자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죽었지만 실제적으로 죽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다른 두령들, 다른 열한 지파의 지도자들의 지팡이에는 싹이 날 수가 없었어요. 부활할 수가 없었어요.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부활합니까? 그러나 아론이 아론의 그 지팡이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힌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죽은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밤을 지나서 부활의 아침이 오는 것처럼 그 마른 살구나무에 살구 열매가 맺히게 된 그것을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법궤 곁에 두고 움직일 때는 법궤 안에 넣어서 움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과 언약한 하나님 어떠신 존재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대상으로 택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존재인지, 두 번째의 돌기가 거기 들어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 만나 항아리가 그곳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그곳에 있어야 되는 이유, 이것은 바로 우리라고 하는 존재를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존재를 데리고 언약하시고 그들을 이끄시고 사랑하고 계신지 영원히 변치 않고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 속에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이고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을 지나서 홍해바다를 건너므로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처럼 그들이 다 이 물과 구름 아래에서 침례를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유월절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의 침례를 받고 그리고 광야에서 삽니다. 홍해바다를 건너 침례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광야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이 없는 삶입니다. 성취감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루하루 그냥 견디는 삶입니다. 광야에서 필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물을 주셔야지 마실 수 있고, 하나님 만나를 주셔야지 먹고 살 수 있고, 하나님께서 더위를 가려주시고 구름기둥과 그리고 불기둥으로 돌봐주셔야지 견딜 수 있는 광야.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견디고 또 하루도 견디고. 그러나 이제 요단강의 경험은 다릅니다. 여러분, 저는 홍해바다의 사건과 요단강의 사건을 저는 두 침례로 비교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가 요한의 침례, 회개의 침례라면 요한이 말했던 오순절 이후에 있는 특별한 불의 침례, 성령의 침례와 같은 것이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광야에서는 정복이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성공이 없었습니다. 광야에서는 싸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요단강을 건넌 다음엔 싸워야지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드디어 그들이 약속의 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 사건, 홍해바다의 사건과 요단강의 사건이 어떻게 다른가? 홍해바다의 사건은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시작하는 단계였다면은, 이제 요단강의 사건은 이제는 우리가 영원한 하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보여줍니다. 홍해바다가 구원의 시작이라면 요단강은 구원의 완성입니다. 우리 영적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광야에 있지만은 이제 우리는 곧 요단강을 건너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일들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알아야지 됩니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아, 법궤 안에 두 번째 돌비가 있을 수밖에 없게 만든 그런 존재. 만나 항아리가 거기에 보존되고 있는 바로 그, 그, 그 까닭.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거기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힘이 없습니다. 우리 모든 것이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데리고 이 법궤 안에 우리 모든 걸 다 짊어지시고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통하여 요단강 물을 밟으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불의 침례가 내릴 것입니다. 성령의 침례가 내릴 것입니다. 이 마지막 지구의 역사를 끝내는 그런 전쟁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우리 여호수아를 공부하면서 이런 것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축복된 시간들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묵상 기도하고 마치시겠습니다.